여기서 이렇게 그 노부부들이 이렇게 꼭 이렇게 손을 잡거나 팔짱을 끼고 걸어가는 모습을 꽤 많이 볼 수 있었거든요. 아, 근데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저게 진짜, 진짜 절대 쉬운 게 아니거든요. 저게, 저게 절대 쉬운 게 아니야. 아, 진짜 참, 진짜 존경을 표시합니다. 존경을 표시해, 진짜. 어, 뭐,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어, 뭔가 전망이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저 올라가면 잘 보일 것 같은데. 높은 지역에 약간 이렇게 평지가 있는 것도 좀 신기하네요. 아, 이쪽으로 와보기 잘한 것 같아요. 아, 숨겨진 viewpoint를 찾았습니다. 아, 내려가도 볼 수 있구나. 어, 여기 조그만 요 계단길 올라왔더니만 이렇게 view가 좋은 데가 나오네요. 후! 탁 트인 view 진짜 오늘 실컷 보는 것 같습니다. 구름도 뭐 그림 같아. 여기 와가지고 사진이랑 비디오를 너무 많이 찍었더니 핸드폰이 그냥 너무 뜨거워졌어요. 핸드폰한테 미, 미안할 지경이네. 너무 혹사시킨 것 같아서 오늘. <laughs> 미안해. 살짝 그늘진 곳에 쭈그리 앉았습니다. 아, 바라보니까 너무 시원해요. 가생이를 이렇게 쭉 돌다가 저울로 끝까지 꾹 돌아서 가려고 했는데 굳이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서 다시 안쪽으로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예, 에스컬레이터가 있네요. 한 두 번 정도 올라왔는데 이 정도 높이네요. 두 번 더 남았습니다. 에스컬레이터 타고 다 올라왔습니다. 근데 뭐 그거 말고도 몇 번 더 올라왔어요. 한 일곱, 여덟 번 올라왔나? 아, 꽤 오래 올라왔습니다. 예. 여기도 꽤 좋네요. 어, 근처에 작은 슈퍼에 들어와서 아이스크림 샀습니다. 여기서 고르라 그래가지고 어, 딸기맛 여기 있죠, 요거 요거 이거 골랐어요. 좀 그냥 그 쌉박한 게 먹고 싶어서 네. 네, 여기서 아이스크림 샀습니다.
들다 말아가지고 좀 가스 당황했는데 진한 딸기 맛이에요. 좀 익숙한 맛인데, 아, 뭐 이렇게 뭐라 설명해야 되지? 좀 진한 딸기 맛인데, 예, 맛있습니다. 이제 볼 만큼 본 것 같아요. 이제 슬슬 차 타고 가려고 합니다. 이제 지금이 네 시 삼십오 분이니까 다섯 시 차 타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딱 좋은 타이밍에 차 보고 사람들 바글바글 해지기 전에 좋은 타이밍에 빠지는 것 같습니다. 네. 저 이렇게 마-, 사람 많은데도 뭐 좋긴 한데 사람 없고 이렇게 한쪽 한 대 걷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끝나기 전에 마지막 그 에스컬레이터 타는 곳 들어가기 전에 옆으로 빠져가지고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이 톨레도의 풍경을 담고 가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 이후에 뭘 할지 생각을 아직 안 해봤어요. <laughs> 남은 시간 뭐 하지? 한 시간 동안 차 타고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시 버스 정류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저쪽에 왔던 건물이 보이네요. 아까 전에 여행책을 보고 아는 건데, 여기 톨레도에 왜 이렇게 검 막 그런 걸 많이 파냐니까는 그 옛날에 이 톨레도 지방에서 그 좋은 질의 철이 많이 생산이 됐었대요. 그래갖고 여기서 만들어진 검이 명검이었다 그러네요. 그래서 그 이유 때문에 그런 칼 같은 것들을 많이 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하세요. 탄데 아무도 안 탔어요. 출발 육 분 전이거든요? <laughs> 아마 어, 앞에 타, 앞에 앉아야겠다. 아, 저만 타고 가는 건 아니겠죠, 설마? 아, 아, 피곤해. 좀 쉬겠습니다. 어, 다행히 제가 딱 타고 나니까 그 뒤로 줄줄 사람들이 막 다 타기 시작했어요. 괜한 걱정을 제가 했네요. 겁나 길어졌어요. 한 삼 분 차로 줄 이렇게 늘어나다니. 정시 출발 못할 것 같은데 지금 오십구 분인데 이미. 하긴 뭐 올 때도 뭐 오십 분 걸렸으니까 한 시간 오십 분 걸려 잡으면 십 분 줄 서는 데만 쳐도 한 시간 도착하니까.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렇게 출발합니다. 어, 삼 분인데 거의 한 팔 분 걸리네요. 팔 분. 맨 앞자리에 앉아봤습니다. 맨 앞자리 좋은데요? view가 탁 트여 있어가지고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하늘이 참 파랗네요. 아, 내렸습니다. 아우, 꿀잠 잤네. 꿀잠 잤어. 아, 피곤해. 다리도 아프고. 오늘 한 이만 보 넘게 걸은 것 같은데. 네. 근처 미술관에 가볼까 생각 중이에요, 지금. 그렇습니다. 미술관을 보려고 했는데, 아, 미술 이런 거 솔직히 전 별로 취미 뭐, 또 관심도 없어가지고 까놓고 말해서. 뭐 남들 또 가야 될 삼 대 미술관이 뭐 있다고 하는데 뭐, 아유, 뭐 잘 모르겠고. 그냥 요, 여기 버스가 여기서 내려준 김에 여기 옆에 큰 공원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충분히 많이 걸어가지고 솔직히 더 걷고 싶진 않은데, 어, 좀 더 일단 여기 녹지가 많고 하다 보니까 좀 걸어보고 싶어서 그냥, 아니, 걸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좀 걸어볼까 합니다. 네. 이 뒤로 삼각형으로 되게 큰 공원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또 이때 또 여기 안 와보, 와, 와보지 않으면 또 여기 또 언제 와보겠어요. 네, 그런 마음에서 향하고 있습니다. 무슨 가족 단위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무슨 파티 같은 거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뭔가 가족 단위로 많이 나오는 느낌이네요. 누구 생일인가? 해피 어쩌고 써있는 거 보니까 생일인가 보다. 여기 생일인가 봐. 또 뭐 엄청나게 또 큰 걸 뭐 하고 있네요. 앉아가지고. 좋네요, 이렇게 와. 생각해보니까 스페인 풀밭에 누워서 하늘 보는 것도 재밌는 일일 것 같아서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이전에 그 동경여행 갔을 때 거기서도 어디더라 이름이? 아, 이름 생각이 안 나네.
지금 공원 같은 데 가가지고 누웠던 기억이 있거든요. 으아, 누워보겠습니다. 으. 아, 그냥 잠들고 싶다. 아, 한 번은 외국에 나갔을 때 누워보세요. 색다른 경험이 될 겁니다. 저 자리에 한 오 분 정도 누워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잠깐 누워있던, 누워있었더니 또 피로가 좀 풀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다시 역으로 이동해서 다시 다른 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다가 이런 게 있는데 여기 있어가지고 샀어요. 그래서 아몬드냐고 물어봤더니 아멘드라라고 하네요. 아몬드 맞는 것 같아요. 예. 맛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맛있어. 아몬드긴 한데 또 코팅이 있는데 그냥 또 고소한 맛을 더해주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괜찮아요. 디에고 드 레옹역에 내렸습니다. 어디냐? 올라왔으니까 여기네, 여기, 여기. 네. 여기서 갈색으로 갈아타서 Serrano역에 내릴 거예요. 음, 구글지도 보니까 여기가 약간 번화가 같더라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그 가방을 샀었는데 사이즈가 어, 안 맞는 것이 발견이 돼서 좀 생각했던 거와 달라가지고 환불을 했거든요. 다시 여기도 매장에 따라서 가볼 생각이에요. 이 지도 좋네 이거. 여기가 이렇게 많이 모여있죠. 같은 그 솔, 오페라 이쪽. 좀 이제 걸어서 칠, 팔 분이면 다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안 멀어. 근데 나머지는 다 쭉쭉 멀어가지고 그렇고, 아까 제가 있던 데가 요쯤 있던 것 같아요. 여기 Plaza Eliptica 요쯤 어딘가에 누워 있었습니다. 요쯤 갔다가 다시 나왔어요. 그래서 굳이 더 갈 필요 있나 싶어가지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 꼭 붙잡고 다니는 노부부들, 하, 대단하십니다 진짜. 저런 분들 진짜 많네요. <coughs> 이런 분들이 많아요. 여기 고생이 많으시네. 여기 또 있습니다. 아까 그분이랑 다른 분이에요. 기동한 도중에 두 명을 봤어요. 두 명. 저기 씨씨티비가 바로 가까이, 바로 밑에 있는데, 아니 바로 위에 있는데 Gracias. 고생 많으시네. 아, 근데 환승 겁나 기네. 왜, 왜 이래요? 진짜 긴데요, 환승? 드디어 왔습니다. 아, 겁나 기네, 진짜. 아, 그냥 저 갔다가 내일 뭐 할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Serrano 역에 내렸습니다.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곳이 많았으면 좋겠네요. Serrano 역에 나왔습니다. 어, 여기도 상당히 많이 번화한 곳이네요. 역시 구글. 믿고 보는 구글. 저희 크게 스페인 국기도 휘날리고 있습니다. 해가 지지 않는 나라 스페인. 좋네요. 여기도 상당히 되게 번화하고 이쁜 가게도 많은 것 같고 괜찮은데요, 여기도? 룰루레몬도 있네. 갑자기 든 생각이 저거를 마지막 날 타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드네요. 시티 투어. 좋을 것 같아요, 저것도. 음, 이, 이름이, 이름이 조금, 예, 찾았습니다. 루이비통. 그 루이비통이 뭔지 그놈의. 아유, 진짜. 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런 거 사는 사람 있긴 있구나. 뭐 사는 사람 있으니까 팔겠지. 저런 거 더 갖고 다니면 저 찍힐까봐 좀 겁나 갖고 다니겠나. 뭐 사고 싶은 거 사겠죠. 아, 드디어 물건 사고 나왔습니다. 아, 참 물건 사는 거는 어렵네요. 배가 고파서 먼저 먹어야 되겠는데 저거 이 근처 먹을 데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좀 둘러봐야 되겠습니다. 이건 약간 고급 그 상품들이 많이 이렇게 있는 그런 거리 같아요. 약간 길거리가 뭔가 약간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랄까? <coughs> 뭐 아까 전에 오다가 봤는데 신발도 막 되게 비싼 신발도 많고 좀 그렇습니다. 아무튼 약간 뭔가 청담동 느낌? 예. 약간 청담동 그런 느낌도 살짝 나는 것 같고 분위기가. 그래서 막 명품 같은 거 구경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까 미우미우 같은 것도 있었으니까 한번 보시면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